조선의 어느 마을, 비가 내리던 저녁이었습니다. 체면과 욕심이 만든 그 집이 결국 한 여인을 내쫓았습니다. 쫓겨난 며느리가 한 마을을 살리고 그녀를 내쫓은 자들이 어떤 후회를 하게 되는지 그 이야기를 함께 들어볼까요?
연야담 이야기 바로 시작합니다.
금화는 18세에 양반가의 아들 준호에게 시집을 갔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몰락한 양반이었죠. 남은 것은 체면뿐이었답니다. 준호의 집은 달랐습니다. 기와집, 넓은 마당, 수많은 종들까지. 그렇게 3년이 지났을 때 첫째 딸이 태어났습니다. 그 순간 시어머니의 얼굴이 굳었죠. 금화는 아기를 안고 있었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그 말이 떨어질 때마다 금화의 가슴은 철렁했습니다.
집안 대를 이을 아들을 낳아야 한다. 꼭 명심하거라.
그 말이 얼마나 무거운지 금화는 아기를 안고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2년 뒤 둘째 딸이 또 태어났습니다. 그 다음날 준호는 말했죠.
내 어른들 뵐 면목이 없소. 이건 집안의 수치여.
준호는 점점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벼슬길을 나가겠다며 가출처럼 집을 떠났고 돌아올 때마다 아내를 보는 눈은 더욱 차가웠답니다.
딸만 낳고 아들을 주지 못한 당신이 나는 원망스럽소.
시간이 흐를수록 상황은 악화되었습니다. 남편은 과거 시험에 떨어진 후 마음을 잃고 술에 빠져 있었습니다. 금화는 매일 아침 부엌에서 일하고 저녁마다 시어머니의 타박을 받았습니다.
이런 쓸모없는 거.
결국 그날이 왔습니다. 비 내리는 밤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이 집에서 당장 나가거라. 네가 들어온 날부터 이 집은 불운해졌다. 딸만 낳고 아들을 주지 못한 계집이 무슨 며느리냐? 당장 나가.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냉정했죠. 금화는 떨리는 손으로 짐을 챙겼습니다. 검은 치마, 저고리, 어린 딸들의 옷까지. 그것이 전부였답니다. 비 내리는 길로 나섰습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몰랐습니다. 다만 앞으로만 나아갈 뿐이었습니다. 첫째 딸은 엄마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엄마, 우리 어디로 가는 거야?
우리는 어떻게든 살아낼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그렇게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나 금화는 어느 마을 자선 어르신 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어르신이 말했습니다.
자네도 밥벌이가 필요하지 않겠나? 이곳에서 애들하고 살게나.
어르신의 그 한마디가 금화에게는 신의 음성이었습니다. 이제 그녀에게는 작은 초가집이 생겼죠.
그리고 그때 금화의 머릿속에 떠오른 것이 있었습니다. 어릴 적 외조부께서 알려주신 약초 지식. 약을 캐고 상처를 치료하고 아픈 사람을 돌보던 그 손길. 금화는 밖으로 나갔습니다. 산을 오르고 시냇가를 헤맸습니다. 외조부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들이 살아났죠.
이건 질경이란다. 상처가 나면 이걸 으깨서 붙이고, 저것은 감초. 염증을 없애고 아픔을 덜어주지. 달개비 줄기는 해열에 좋고, 이 쑥은 여인네들의 월경통에 효험이 있지.
금화의 손과 마음이 다시 기억해냈습니다.
맞다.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것 같다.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니 하늘이 조금 밝아 보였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 마을의 한 여인이 문을 두드렸습니다.
제 아이가 열이 자꾸 안 내려가요. 혹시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금화는 아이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작은 손, 뜨거운 이마. 아이는 엄마를 찾으며 울고 있었죠. 금화의 손길은 따뜻했습니다.
괜찮아요. 지금부터 낫기 시작할 거예요.
금화는 쑥을 달여서 아이에게 마시게 했습니다. 미지근한 물에 질경이를 으깨어 이마와 팔에 붙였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 아이는 며칠 있으면 괜찮아질 거예요. 아이의 힘을 믿어보세요.
3일 뒤 아이의 열이 내려갔습니다. 마을에 소문이 났죠.
초가집의 여인이 우리 아이를 살렸어요. 정말 고마워요. 금화님이 우리 아이를 살려줬어요.
이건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자연이 준 것이고 아이의 생명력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금화를 잊지 않았습니다. 열이 나는 아이, 상처 입은 어른, 아픈 노인. 모두가 금화를 찾아왔죠. 이제 그녀의 초가집은 마을의 작은 치료소가 되어 있었습니다. 문 앞에는 항상 누군가 기다리고 있었답니다. 그리고 금화의 두 딸들도 자라고 있었습니다. 첫째는 이제 7살이었습니다. 엄마를 따라다니며 약초를 배웠죠.
엄마, 이건 뭐야?
둘째는 4살이었습니다. 엄마의 품에서 안전함을 느끼고 자랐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금화를 부를 때 더 이상 그 쫓겨난 여인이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의녀 금화라고 불렀습니다. 의로운 여자, 도움이 되는 여자, 필요한 여자. 심지어 먼 마을 사람들까지 금화의 소문을 들었죠. 초가집에 신묘한 손길을 가진 여인이 있다더라.
이 여인은 하늘이 우리에게 보내준 복입니다.
우리 마을은 정말로 운이 좋은 마을이에요.
누가 알았을까? 쫓겨남으로 시작된 내 삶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해줄 줄이야.
계절은 돌고 돌았습니다. 봄이 되면 가족이 함께 산에 올라 약초를 캤죠. 여름이 되면 마을 사람들의 방문은 계속되었습니다. 가을이 오면 함께 겨울을 준비했습니다. 겨울이 오면 촛불 아래 모두 모였습니다. 하지만 금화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 멀리 부잣집에서 자신을 쫓아낸 가족들이 하루하루 무너져가고 있다는 것을요. 시간이 흐르는 동안 부잣집은 달랐습니다. 남편인 준호는 벼슬을 얻지 못했습니다. 계속 과거 시험에 낙방했고 자존심만 상했죠. 그리하여 준호는 술을 많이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마저 남아있던 종들마저 모두 떠나고 말았죠. 이제는 돈마저도 떨어져 끼니 걱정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부잣집의 기와지붕은 낡아갔습니다. 담장은 허물어지고 마당의 나무들은 파리해졌답니다.
그 아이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된 건 아닌 건가?
시어머니는 밤마다 그 생각만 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문을 나섰습니다. 금화가 쫓겨난 지 7년이었습니다. 더 이상 부릴 자존심도 남지 않았습니다. 배고픔이 모든 자존심을 꺾었죠. 준호와 시어머니는 비 내리는 길을 헤쳐서 금화를 찾아갔습니다. 그들을 맞이한 것은 금화의 초라한 초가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은 마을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금화를 공경했습니다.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같이. 시어머니와 준호는 그것을 보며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그들이 버린 것이 정말로 무엇이었는지를요.
어머니, 저 사람이 진짜 그 사람 맞나요?
금화는 그들을 보고 한순간 움찔했습니다. 하지만 잠시뿐이었죠. 그녀는 그들을 집으로 들였습니다.
들어오세요.
단 그 한마디가 얼마나 큰 용서였는지 시어머니와 준호는 깨달았습니다. 시어머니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며느라, 아니 금화야, 내가 한 일이 너무 크구나. 용서해 주지 않겠지만 제발, 제발 우리에게 밥 한 끼라도 줄 수는 없겠니? 너를 쫓아낸 내가 이제 와서 무슨 염치가 있겠느냐마는. 이제는 알겠구나. 금화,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부디 우리를 용서해 줄 수는 없겠니?
어머니, 들어오세요. 우리는 가족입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했지요.
금화는 눈물이 났습니다. 그것도 분노나 슬픔이 아니라 어떤 따뜻한 것이었죠. 금화는 손을 내밀었습니다. 시어머니와 준호는 초가집에 남았습니다. 준호는 옆마을 농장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의 손으로 번 돈이 얼마나 귀한지 배웠답니다. 시어머니는 금화의 곁에서 약초를 배웠습니다. 타작을 하고 물을 깃고 밥을 지었습니다. 그것들은 평생 하지 않던 일이었죠. 하지만 하나하나 할 때마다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계절은 또 돌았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가족이 함께 웃고 일하고 배우며 서서히 회복해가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배우고 성장해 집안의 희망으로 자리했습니다. 금화는 가족과 마을의 중심 인물이 되었습니다. 체면과 욕심은 무너뜨리지만 성실과 정은 일으킵니다. 진정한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함께 살아내는 의지와 사랑으로 완성됩니다. 당신의 삶도 돌고 있지 않을까요? 오늘의 아픔이 내일의 강함이 될 거예요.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기를 바랍니다. 저희 연야담을 구독해주세요. 좋아요와 댓글도 부탁합니다.